네, 안녕하십니까. 다썰남입니다. 반갑습니다. 그 오늘의 주제, 뭐 여자들이 말하는 만나면 안 되는 여자 해가지고 러시아 여성들이 얘기를 했다라고 해요. 첫 번째가 이제 혼자 아무것도 못하는 여자라고 합니다. 그 저는 그런 여자 제일 싫어해요. 아니 근데 <laughs> 너무 예쁘신데요? <laughs> 죄송한데, 와, 이거 뭡니까? 어, 와, 거의 뭐 모델 느낌의 거의 여신급이죠, 이 정도면. 어, 이 왼쪽에 검은 옷 입으신 분. 만약에 이케아에서 가구 같은 거 샀는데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하는, 약간 그냥 여자니까 당연히 이거 해줘야 돼, 이거 받아야 돼, 여성에 부여하는 의미가 많은 사람, 성별에 따지는 의미가 많으면 안 된다. 억지로 무언가 하게 하는 여자, 이걸 보니 어? 나 안 사랑하나 봐. 억지로 날 위해서면 해달라고 강요하는 거. 한국에 대한 공부를 좀 많이 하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어, 너무 제대로 간파하고 계시는데, 한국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지금은 뭐 기본 패시브 같은 것이고, 남성이 뭔가 공평을 원한다라거나 나도 이렇게 해줬으니까 너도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뜻을 밝혔을 때 우리 한국 여성들은 보통 어? 아니 남들 다 이렇게 하는데 오빠만 이래? 와, 오빠는 날 별로 안 사랑하나 보다. 이게 보통 일반적으로 돌아오는 답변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오늘 한국 여성들이 좀 일처리하는 좀 방법에 대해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좀 굉장히 재밌는 뉴스였는데요. 아파트 승강기를 그 입주민 한국 여성이 발로 차가지고요, 고장이 났어요. 그래서 어 이게 이제 온라인 커뮤니티에도 이렇게 좀 올라갔다라고 하고요. 어, 승강기 문 쪽을 걷어차는 바람에 승강기가 고장났다. 승강기는 십칠 층에서 멈췄고 소방 <laughs> 구조대까지 출동해서 A씨를 구조했습니다. 그래서 아파트가 이십구 층짜리인데 며칠째 승강기가 고장이 나 있는 거예요. 어, 부품 관련해서 구해오는데 한 오 일이 걸리고, 그리고 승강기 수리비가 칠백 얼마가 이렇게 나온다라고 하고, 일단 보겠습니다. 우선 저로 인해 불편을 드려서 죄송합니다. 하지만 그날 일어날 일을 얘기하면 저도 억울한 입장입니다. 나도 억울하다. 저희 아이가 일 층에 내려가 있었고 저는 맨발로 급한 마음에 아이를 찾으려 엘베를 탔습니다. 그런데 엘베 문이 오래도록 닫히지 않아 순간 화가 나서 급한 마음에 맨발 상태에서 이제 문을 찼다. 그랬더니 갑자기 중간층에서 엘베가 고장이 나서 멈춰버렸다. 저는 무서운 마음에 호출도 하고 기다렸지만 아무도 오지 않아서 무섭기도 하고 해서 문 열어달라고 맨발로 문을 몇 번 더 찼다. <laughs> 제가 엘베 문을 발로 찬 건 백 번 잘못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동 엘리베이터는 평소에도 잔고장이 많았다. 고장이 제대로 딱 나는 그 타이밍에 제가 발로 딱 찼더니 딱 제가 진짜 운이 너무 없게 그 타이밍에 어차피 고장이 날 건데 제가 발로 찼던 것 같다 라고 항변합니다. 글쎄요, 남성들은 일단 이런 얘기를 하려고 할 때 아이가 뭐 일 층에 있어서 찾으려고 했고 뭐 이런 급한 마음이 있었고 이런 건 보통 내 사정이기 때문에 어찌됐든 내가 해서 고장이 났으면 이거는 일단 제외. 이 얘기는 굳이 쓸데없는 얘기 때문에 안 합니다. 어 그냥 뭐 굳이 뭐 이유를 얘기하자라고 했을 때 그냥 뭐 급한 상황이 생겨서 그러다 좀 답답한 마음에 발로 찼다 뭐 이런 거 끝이고, 결국은 뭐냐, 수리비는 내지 못하겠다. 이게 이 여성의 의견입니다. 그날 엘리베이터가 고장난 타이밍에 제가 발로 찬 것 같다. 이게 말입니까 방구입니까? 관리실에서 무조건 저에게 수리비용 칠백팔십만 원 내라고 하는데 당연하죠. 본인이 차서 고장이 났잖아요. 여기서도 근데 또 여자인 그게 나와요. 보시면 평소 잔고장 많았던 엘리베이터 여자인 제가 여자인 제가 맨발로 몇 번 찼다고 수리비용 전부 내라는 건 납득이 되지 않는다. 남자였으면 납득인데 여자였기 때문에 납득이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자 하는 거겠죠. 발로 세게 차면 그 강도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지만 발로 차는 것과 주먹으로 차는 것에는 그 실리는 힘 자체가 완전히 달라요. 그리고 운동화도 안 신고 맨발로 찼어요. 그럼 발끝으로 차진 않았겠죠. 이렇게 발등으로 밀어차듯 찼을 거예요. 그러면 전체 면적이 충격으로 다 들어가는 거라서 꽤나 타격치가 작용을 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많은 지금 입주민들이 지금 고생하고 있다라고 하고요. 그 다음 이제 관리실 입장은 안 내, 어, 못 내겠다라는 입장이기 때문에 관리비로 먼저 수리비를 해결을 하고 그 다음 구상권 청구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구상권 청구하면 빼박이 됩니다. 이거는. 자, 그 다음 이게 동국대 서울 캠퍼스다 그러면 동국대 다니시는 분들만 여기 쓸 수 있는 건가요? 제가 그걸 잘 모르겠어서 한번 여쭤보는 겁니다. 자, 이것도 좀 내용이 좀 재밌어서 한번 가지고 와 봤어요. 아, 죽고 싶다. 어제 집 비어서 안 들어온다고 했음. 원래 가족들이 안 들어온다라고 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남친 불러서 요리하고 티비 보다가 서로 스킨십 하다가 내 방에서 하고 있었는데 남동생이랑 엄마 들어온 줄 모르고 하다가 부엌에서 소리가 나서 내가 개깜짝 놀라서 멈추고 살짝 방문 열었는데 엄마는 빤히 쳐다보고 동생은 급하게 화장실 가더라. 스발 스발 스발. 야, 이게 뭔 민폐야 가족들한테. 아유, 대학생이라 뭐 텔비 없고 뭐하고 막 그래서 그랬나? 서둘러서 옷 입고 방 나왔는데 다 방으로 피해줬음. 그리고 나와서 남친 보내고 집 들어갔는데 지금까지 분위기 존나 어색함. 언제 들어오고 어디서부터 들었는지도 모르겠고 내가 남친한테 오빠 전용 비읍지읒이야, 오빠 나 맛있어, 침 뱉어줘 막 이지랄 했는데 설마 이거 들었으면 하, 시험 기간이라 다음 주부터 며칠 외박할 것 같은데 허락 안 해줄 것 같기도 하고 미치겠네 진짜. 근데 이런 드립을 솔직하게 이렇게 다 커미에 쓸 수 있다는 용기도 대단한 것 같고, 멘트가 진짜 좀 어머님 엄청 충격받으신 듯.
그 다음 이제 후기글이에요. 후기글 안 쓰려고 했는데 쪽지가 삼십 개 넘게 와서 글 쓴 뒤 지금까지 일 짧게 쓸게요. 저 글 쓰고 공부하다가 집중이 너무 안 돼서 엄마한테 오늘 먹고 싶은 거 없어? 디저트 사갈까? 했는데 답이 없길래 집으로 그냥 갔거든요. 근데 집에 아무도 없는가 했는데 안방에서 누가 울고 있는 소리가 들려서 살짝 방문을 열었는데 엄마였다. 제가 맏딸이라 귀하게 자라기도 해서 엄마는 남자친구 있는 줄도 몰랐고 직접 목격하니까 충격이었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저도 막 미안하고 머리 하얘져서 같이 엉엉 울었어요. 그래, 뭐 피해를 안 주는 상태에서는 저는 그래요. 인간은 무슨 일이든 생길 수 있고 사람한테는, 그리고 어떤 부분이라든지 실수할 수 있고, 어 이거는 어찌됐든 엄마가 안 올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한 건데, 이게 가장 중요한 건 여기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렇게 논리적으로 좀 설명을 해주고 뭐하고, 그래 다음부터 그러지 말아라 딱 쿨하게 넘어가고, 이게 참 남자들 입장에선 깔끔한 느낌. 여기서는 엄마가 울고 있어요. 그냥 울어요. 그리고 딸인 본인도 가서 그냥 울어요. 그러면서 풀렸어요. 여성들이 왜 우는지 이유를 잘 아시겠나요? 꼭 남자한테까지만이 아니더라도 여자끼리라도 어떤 큰 일이 생겨도 서로 같이 끌어안고 부둥켜 안고 울면은 해결이 돼요. 그래서 결혼을 해도 남편을 만나도 남친을 만나도 그냥 우는 거예요. 아무튼 그렇게 치맥하면서 남자친구도 불러서 남자친구가 사과드리고, 엄마가 앞으로 외박할 거면 귀뜸 주면 외박비 주거나 그러겠다 이러고, 집에선 엄마나 아빠 올 수 있으니까 그러지 말라 하고, 그리고 잘 마무리하고 엄마 집 가고 전 공부한다 하고 학교 가서 남친이랑 공부하다가 엄마한테 공부하다 외박할 것 같으니까 외박비 줘서, 외박비는 뭐냐 도대체, 텔비 얘기하는 거겠지? 야, 아니 나 같으면은 좀 약간 그래도 기본적인 양심과 어느 정도 그게 있으면은 못 그럴 것 같은데, 엄마한테 또 외박할 것 같다고 그 와중에 엄마한테 외박비를 받아내서 호캉스를 하고 왔다. 남친이랑 공부도 하고. 하... 어머니가 그리 말씀하셨다곤 하지만 얼마 안 돼 시험기간에 호캉스하고 있다니 어질하네. 내가 보수적인가 보다. 그래, 아니 얼마 전에 엄마랑 이렇게 울며 불며 엄마 입장에서는 굉장한 충격을 받아서 울고불고 한 건데 며칠 되지도 않아가지고 바로 또 호캉스를. 이게 유월 팔일 글이라서요. 불과 지금 십이일이에요. 며칠 안 된 사연이에요. 이게 첫 사연이 유월 팔일에 온 거고요. 이거 후기 해봐야 뭐 하루 이틀 만에 이거 후기 올렸겠지. 그죠? 뭐 이, 삼 일 또는 뭐, 어. 이런 일이 있고선 며칠 만에 바로 엄마! 외박비 주삼! 엄마가 주기로 약속했잖아! 아, 음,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좀 해보자면, 혼인 건수 현재 역대 최저다. 국제결혼은 급증하고 있다.
그리고 국내 혼인은 감소하고 남자 국제 혼인은 증가하고 있다. 최근 오 년간 남성만 증가했다. 음, 남자 국제 결혼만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여성은 오히려 국제 결혼도 떨어지고 있죠. 내국인 간 결혼은 육만 육천 건이 감소했다. 굉장한 숫자가 감소한 겁니다. 최근 오 년간. 이거는 기존에도 제가 여러 번 어, 띄어서 보여드렸던 건데요. 일 인 가구 소득 여성 오십육 점 구 퍼센트, 오십칠 퍼센트 백만 원 미만. 예, 이건 뭐냐면 일 안 한다는 거예요. 여자들은 일을 안 하고 사는 게 기본 패시브예요. 여성 일 인 가구 절반 이상 월 백만 원도 못 벌어. 그러니까 직장생활 안 한다고요. 그러니까 내가 혼자 일 인 가구 한다. 그러면 그냥 뭐 온라인으로다가 어? 뭐 유튜브 뭐 어? 레깅스 입고 뭐 그런 거 영상 찍던지 역캠하던지 뭐 얼굴 가리고 요즘 할 수 있는 것도 많고 뭐 그런 거 하면 수입이 안 잡히잖아요. 예, 그런 것도 하고 노처녀 유튜브 뭐 할 거 많잖아요. 그런 거 다 할 건 다 하더라도 일은 하기 싫어요. 일은. 예, 일은 못 하겠어요. 죽어도 못 하겠어요. 그러면서 내가 여러 가지 일은 하지만 그 일들의 공통점이 뭐야? 다 남자가 꼬이는 일들이다. 거기서 어찌됐든 이거 무한대로 할 순 없잖아. 이것도 결국엔 일이에요. 이것도 오래 가면 또 하기가 싫어요. 그러면 그 안에 빠르게 남자 하나 물어가지고 결혼하자. 유일한 답입니다. 유일한 답. 삼백 이상 뭐 칠 점 구 퍼센트, 이백에서 삼백구 점 오 퍼센트. 남자 보세요. 이십구 점 오 퍼센트, 이십오 점 칠 퍼센트, 이십사 점 삼 퍼센트, 이십 점 오 퍼센트 다 균등해요. 남자는. 그죠? 음, 이, 이게 굉장히 문제라는 거에서 이게 지금 뉴스가 보도가 된 겁니다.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니라요. 절반 이상 월 백도 못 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젠 뭐 더 이상 경력 단절 뭐 여기에 대한 이런 드립들은 의미가 없어지겠다. 그리고 제가 이거 지금 유튜브 영상 하나를 봤는데요. 간단하게 제가 내용을 좀 축약해 드리면 어썸 코리아라는 대형 채널에 이제 나온 영상입니다. 러시아 같은 경우는 이혼율이 전 세계 일 등이라고 해요. 그리고 어, 아내를 때리는 거에 대한 법이 좀 만들어졌으면 좋겠다. 법이 있기는 있다. 아내를 때리는 게 불법은 맞다. 적당선에서 어떤 큰 부상이 있고 골절이 있고 이런 게 아니면 벌금 얼마 띵 내면 끝난다. 벌금 찔끔 내면 끝난다는 거예요. 어. 그냥 예를 들어 뭐 결혼해서 뭐 살고 있는데 빡이 쳐. 에라이 씨부레 그냥 오늘 떡값 좀 내고 그냥 오늘 푸닥거리 야무지게 한번 하자. 그러다 보니까 여자들이 못 참고 다 도망 나오고 그러고 나서 겨, 그 이혼을 하다 보니까 이혼율이 가장 높다라는 거죠. 그리고 확실히 러시아 남성들은 한국 남성들에 비해서 훨씬 좀 무뚝뚝하다. 뭐 약간 그런 느낌. 그러니까 한국 남자들이 훨씬 더 sweet하다. 이런 뭔가 차이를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결론적으로 보면 한국의 결혼 문화는 여자한테 있어서 절대 나쁘지 않다. 하지만 이렇게 남자들에게는 좋은 제도다, 결혼은 이렇게 하면서 이게 뭐냐면 결론적으로 그냥 계속 내려치기 가는 거예요. 야, 남자들 너네한테 좋은 거야. 어, 그 얘기는 뭐예요? 야, 너네가 뭐 육각형도 필요하고 뭐 다 좋아. 뭐 대학도 좋은데 나오고 아파트도 해야 되고 뭐해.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네한테 좋은 거야. 자, 자, 그럼 그 얘기 왜 할까요? 아직도 부족하다라는 거예요. 더 가져와, 더. 그만큼 니들이 해와도 너네한테 더 좋은 게 결혼인 거기 때문에 좀 더 해와봐. 아직은 좀, 아직 좀 부족하잖아. 예, 이런 느낌이다. 그리고 이제 출산율 영 점 육 명대 인구 소멸 시기에 빨라지기 한국, 여기에 대해서 이제 국가 사망 선고 파국 예고된 한국이라는 이제 뉴스가 나왔고요. 여기에 대한 이제 댓글이 나와요. 요약을 하면 지금 마흔둘, 스물여덟에 결혼했고 작년에 이혼을 했는데 결혼 생활은 십 년 넘게 했고 재산 형성에 기여했다면서 도곡동 아파트 증여받은 거 가격 절반 줘야 되고요. 국민연금 절반, 은퇴 후 퇴직금 절반, 제 자녀가 중학생인데 성인 될 때까지 양육비 월 이백오십 지급하라 했다. 양육비는 아깝지 않은데 내가 월급이 세후 사백오십인데 와이프 다 줬고 나 오십씩 용돈 받아 살았다. 어, 근데 생각해보세요. 와이프는 뭐 증여받은 오천이 다 해서 난 이천오백 받는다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본인은 이걸 줘요. 근데 생각해봅시다. 아파트 값이 절반이 십오억이라서 삼십억이라고 칠게요. 그 중에 십오억 와이프 주면 십오억은 뭐예요? 증여세로 나갔겠죠. 이 남자는 그냥 이혼하고선 그냥 생 거지 되는 건데, 글쎄요, 증여세를 과연 제하고 책정을 했는지 그 부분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합당한 뭔가 재산 분할이 되려면 증여세 받는 거 당연히 제한 상태에서 반을 책정했겠죠. 어, 상식적으로 했다면. 그래서 재산 분할 관련법을 좀 개정을 좀 해주고, 안 되면 선진국처럼 혼전계약서라도 인정을 좀 해줘라. 사랑해서 한 결혼도 돈 앞에서 무너진다. 아주 좋은 댓글이었어요. 전에 한번 소개한 적이 있었던 댓글 같은데, 물론 재산 분할이 두려워서 뭐 출산율이 낮아졌다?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정보들을 고, 공유하고 있고 여러 가지를 다 따지는데 그 중에 하나의 또 이유가 돼버렸어요. 이제 반갈죽 당한다 막 이래가지고 그것도 하나의 커다란 국내혼을 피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돼버렸다. 빠른 좀 제도 개편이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썰남이었습니다.